안녕하세요. 운명로그입니다. 오늘은 2026년 병오년 임수일간 여러분의 운명을 읽어드립니다. 내년은 하늘과 땅이 모두 불타오르는 그야말로 거대한 화의 해입니다. 임수에게 이 불은 무엇일까요? 바로 돈이자 결과물입니다. 지금까지의 노력이 폭발적인 결과로 돌아오는 역대급 머니러시의 해가 될 수도 있고, 반대로 너무 뜨거워서 내가 말라버리는 위기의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핵심은 딱 하나, 이 뜨거운 불을 내가 감당할 수 있는가? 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일주별로 디테일한 운세 아주 자세하게 풀어드릴게요. 내 일주 꼭 확인하고 대비하세요. 가장 먼저 임자일주입니다. 우리 임자 여러분, 내년엔 마음 단단히 먹으셔야 합니다. 예순갑자 중에서 변화의 폭이 가장 큰 일주가 바로 여러분이거든요. 내년은 위아래가 꽝 하고 부딪히는 천충지충의 해입니다. 잔잔하던 바다에 거대한 태풍이 몰아치는 형국이죠. 이건 좋고 나쁨을 떠나서 내 인생의 판도가 완전히 뒤집힌다는 뜻입니다. 특히 돈 때문에 사람과 갈등이 생기거나 기존에 있던 자리에서 튕겨져 나가는 강력한 변동수가 들어옵니다. 멀리 있던 배우자가 돌아오거나 반대로 잘 지내던 사람과 떨어질 수도 있고요. 가장 조심해야 할 건 한탕주의입니다. 이거 대박이다 싶어서 전 재산 털어넣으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그동안 너무 힘들었던 분들에게는 이 충돌이 인생 역전의 신호탄이 되기도 합니다. 내년엔 공격보다는 수비입니다. 멘탈 꽉 잡으시고 이 거대한 파도를 서핑하듯 유연하게 타넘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총명한 임인일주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흐름이 아주 좋습니다. 임수 중에서 가장 자연스럽게 돈을 벌 수 있는 구조예요. 여러분이 가진 식신, 즉 재능과 기술이 내년에 불을 만나서 활활 타오릅니다. 내가 굳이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해오던 일을 꾸준히 하면 그게 다 돈으로 연결되는 식신생재의 정석이죠. 투자했던 곳에서 수익이 나거나 내 능력을 인정받아 몸값이 오르는 시기입니다. 자녀가 있는 분들은 자녀에게 경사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재밌는 건 비밀스러운 연애운도 들어와 있습니다. 남들 모르게 썸을 타거나 깊은 관계가 될 수도 있겠네요. 다만 딱 하나, 건강은 경고등입니다. 돈 버느라 신나서 내 몸을 갈아 넣을 수 있거든요. 특히 간이나 신경계 쪽 피로를 조심하세요. 일한 만큼 반드시 쉬어주셔야 이 좋은 운을 끝까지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임진일주 여러분.
내년은 여러분의 가치가 입증되는 해입니다. 뜨거운 병오년의 불길을 가장 잘 컨트롤할 수 있는 게 바로 여러분이거든요. 임진일주가 가진 진토는 물기를 머금은 댐이라서 내년에 뜨거운 열기를 식혀주고 저장해줍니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돈을 벌어도 그냥 흘려보내는 게 아니라 내 명예와 직위로 연결된다는 뜻입니다. 직장인이라면 승진운이 아주 강력하고 사업가는 큰 프로젝트를 따낼 수 있습니다. 재관독림이라고 해서 돈과 명예를 다 잡는 운이죠. 하지만 그만큼 답답함도 따릅니다. 배우자나 직장 상사가 나를 좀 오감할 수 있어요. 이거 하지 마라, 저거 조심해라 잔소리가 늘 텐데 듣기 싫어도 참으세요. 그 사람들이 내년엔 여러분의 안전벨트입니다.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사람이 귀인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은 임오일주입니다. 여러분, 내년엔 정말 마인드 컨트롤이 생명입니다. 이미 내 일지에 불을 깔고 앉아 있는데 더 큰 불이 또 들어왔습니다. 사주 용어로 자형이라고 하죠. 스스로를 볶아대는 형국입니다. 남들은 괜찮다고 하는데 나 혼자 조급해요. 저 사람은 저만큼 벌었다는데 나는 뭐지? 하면서 무리하게 투자를 하거나 일을 벌이기 쉽습니다. 내년에는 욕심이 가장 큰 적입니다. 돈이 눈앞에 보인다고 덥석 물면 돈은 돈대로 나가고 건강만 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방광 쪽 건강 유의하셔야 합니다. 내년에는 쉼표를 찍으세요. 새로운 확장보다는 지금 가진 걸 지키는 게 가장 큰 수익입니다. 차분하게 내실을 다지면 하반기로 갈수록 오히려 알짜배기 실속을 챙길 수 있습니다. 임신일주 여러분 주목해주세요. 내년엔 여러분이 숨은 승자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다른 임수들이 뜨거워서 허덕일 때 여러분은 차가운 금 기운으로 버티는 힘이 있거든요. 내년엔 몸보다는 머리로 돈을 버는 해입니다. 내가 가진 자격증, 문서, 지적재산권이 큰 돈으로 바뀌는 운세입니다. 박사 학위를 따거나 특허를 내거나 책을 쓰는 것처럼 전문성을 발휘하기 딱 좋습니다. 부동산 매매운이나 계약운도 아주 좋습니다. 다만 가정사는 좀 시끄러울 수 있어요. 뜨거운 불이 내 배우자 자리를 녹이는 형국이라 배우자와의 갈등이나 이성 문제는 피하기 어렵습니다. 밖에서는 유능한 전문가로 인정받아 대박이 나지만 집안에서는 조금 져주시는 게 평화를 지키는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임술일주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묵혀뒀던 것들이 드디어 빛을 봅니다. 내년엔 인오술 화국이라고 해서 거대한 불의 창고가 열리는 해거든요. 오래전 사뒀던 주식이나 부동산 혹은 오랫동안 공들였던 프로젝트가 내년 병오년을 만나서 확실한 결실로 돌아옵니다. 재물 사이즈로만 보면 내년 1등입니다. 하지만 재생살의 기운도 같이 들어옵니다. 돈은 들어오는데 그만큼 스트레스와 압박감도 어마어마하다는 뜻입니다.
돈 세다가 병난다는 말이 딱 맞는 해죠. 그러니 돈 버는 것만큼 중요한 게 휴식입니다. 물을 가까이 하는 취미를 가지거나 억지로라도 쉬는 시간을 만드세요. 그래야 이 큰 재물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임수일간 6개의 운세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2026년 병오년 임수 여러분은 세상의 갈증을 해소해주는 아주 귀한 존재입니다. 돈도 중요하지만 나 자신이 말라버리지 않도록 스스로를 잘 돌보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대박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